哎，你要变 number 几号？
四十八。Six eight six four。啊，六六八零四啊。OK OK OK，好，可以。
오늘은 이제 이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랑 같이 스쿠터를 타고 놀러 가기로 했어요. 되게 어려 보이지만 스물여덟 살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 언니랑 같이 여러 군데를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아, 완전 새까매질 것 같아. 아, 오케이. 잘 갈 수 있는 거 맞겠지? <laughs>
Okay, no.
어, 딱히 안 무서운데? 나 진짜 무서워.
If too fast, you just tell me.
<laughs> Too fast for me.
Oh, okay, too fast.
<laughs> 아, 시원해.
Okay.
와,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진짜 구름 보시면 구름도 대박이지 않아요? 와, 너무 예쁘다.
Slow down first.
Let's go again.
Okay, let's go ah.
<laughs> 와, 진짜 오늘 햇빛이 미쳤어, 미쳤어. 진짜 오늘 그냥 새까맣게 탈 준비할게요. 안 탈 수가 없는 날씨야, 오늘은. 갑자기 비가 엄청 오고 있어. 맑은 하늘에 갑자기 웬 비야. 쳐다보지도 않네.
Yeah, different with that one we saw in mangrove. For this species, their baby is golden, in golden color.
아니, 이게 원숭이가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웃겨. 일단 먼저 저희는 케이블카를 타러 왔어요. 이제 이 지역에서 제일 높은 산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이 랑카위 지역을 보는 거예요. 일단 먼저 그거를 하러 왔고. <gasps>
In lizard?
아하, 도마뱀도 있어.
Yeah.
아, 뭐야, 완전 자연이네 그냥.
<laughs> So the waterfall is inside, but I'm not sure what is the.
이게 약간 관광지인데 솔직히 사람도 많이 없고 해가지고 관광지가 아닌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되게 깨끗하고 하늘도 오늘 너무 예쁘고 진짜 날씨가 너무 좋다 여기는.
진짜 이렇게 케이블카 원래 다른 데 가면 진짜 줄 서서 타는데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Satu dua lapan. Okay. Satu. Terima kasih. Minuman apa?
아, 사람 진짜 없다.
Photo first.
갑자기 사진을 찍으라네.
Ready? One, two, three. Tunggu the thumbs up. One, two, three. Last one, please. One, two, three. Okay, thank you.
이거 또 나중에 돈 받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laughs> 그냥 바로 왔어. 바, 어.
Wow. Be careful.
근데 여기 케이블카 안이 너무 덥다. 와, 뜨거워, 뜨거워. 와, 근데 진짜 뜨겁다. 진짜 저 이게 벌써 팔이 다 빨개졌어요.
The that one over there is Pantai Kok.
Pantai 거?
Kok, yeah, Gok Beach, I think. Gok is the name.
아하.
Pantai in Malaysia, so mean beach.
아. 아. 아하.
Pantai is beach. Ah.
이거 is name of beach. Yeah.
Yeah, Gok is the name of the beach. You see the waterfall there? The seven world waterfall is there.
아. 알아? 와. 아, 미쳤다, 미쳤다. 오늘 구름도 너무 예쁘다. 와, 대박이다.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그 여기 올라오니까 확실히 공기가 달라. 진짜. 공기가 완전, 완전 맑고 뭔가 이렇게 폐까지 깨끗해지는 기분이랄까? 진짜 너무 좋아요. 와, 대박이다, 진짜. <gasps> 이거 나무들도 대박이다. 저기 뭐 또 타고 가는 게 있는데 거기를 가면은 또 돈을 내야 된대요. 그래서 굳이 싶어가지고 그냥 걸어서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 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이 모든 게 한눈에 보인다는 게 너무 예쁘다. 여기 보시면 힘들어. 한국 그 남산타워처럼 이렇게 다 있어요. 귀엽다, 귀여워. 난 언제쯤 이런 거 해볼까? <laughs> 아까워. 와, 햇빛. 이제 아마 저쪽 이렇게 뭐 모여있는 곳이 랑카위 도심일 거예요. 저기서부터 이제 삼십 분 정도 스쿠터를 타고 왔으니까 그래도 거리가 꽤 있긴 한데 진짜 한 번쯤은 꼭 와볼 만해요. 왜냐면 스쿠터가 하루 빌리는데 삼십오 링깃이니까 만 원 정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십사 시간 빌리는데. 아! 이제 이 근처에 얼마 안 가서 계곡이 있다 해가지고 아까 그 케이블카 타고 올라갈 때 어떤 계곡 있었잖아요. 이제 거기로 수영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한 오 분 정도만 가면 된대요. 어, 여기도 막 진짜 어딜 가나 원숭이가 다 있어요. <laughs> 일단 여기를 이제 이십 분 동안 걸어가야 된대요. 아, 몰랐네. 이십 분 걸어야 되는지는. 너무 힘들다. 죽을 것 같아 지금. 와, 습하고 덥고 힘들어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지금 이제 여기가 제가 그 케이블카에서 봤던 숲 안으로 왔습니다. 아, 진짜 힘들어 지금. <laughs> 아, 힘들어. 지금 빨리 가가지고 수영하고 싶어.
Here the waterfall.
아하, 예. 다 왔어, 다 왔어. 아, 힘들어. 아, 진짜 그냥 땀 범벅이야 지금 얼굴이. 소금쟁이들이 있네. 어, 근데 막 그렇게 차갑진 않은데? 와, 진짜 너무 시원하다. 너무 좋다. 진짜 막 이렇게 사람들 막 수영하고 있어요. 아, 너무 좋은데? 아니, 근데 확실히 계곡이라 그런지 되게 미끄러워요. 그 바닥에 있기 때문에 되게 미끄러워요. 저기 아래에 있는 물보다 저기 이 폭포 근처 물이 되게 시원해. 오길 너무 잘했어, 진짜로. 막 물고기도 파네? 이게 다 뭐냐?
Terima kasih.
Thank you.
Terima kasih.
Thank you.
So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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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p is uh like seafood one, uh, a little bit spicy like that.
Like seafood, yeah? Okay. Okay.
The shrimp.
Okay. 이게 안에 멸치 같은 게 들어있어. 근데 쫀득쫀득하고 맛있네. 살짝 매콤해요. 음. 이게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약간 꽁치찌개 맛이 난다고 하는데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진짜 완전 꽁치찌개 맛이다. 엄청 맛있는데요?
Is this Malaysian traditional food?
Yeah.
Not Chinese.
Mm, laksa, laksa. I think mix ah.
음. Ah, what about this? You can eat there.
No, this one got egg. I don't eat. <laughs> It's okay, you just eat.
Really?
Yeah, I don't eat eggs.
Ah, what about this?
This one can.
Okay. 음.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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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ore crispy. <laughs>
Mm-hmm. But it's good. 이게 약간 그 연여의 옥수수라고 해야 되나? 그 브루나이 것보다 훨씬 맛있어 진짜. 음. 자, 마지막으로 푸딩같이 생긴 푸딩 케이크라 해야 되나? 음. It was five ringgit, yeah?
Mm, five ringgit. <laughs>
어, 이거 오 링깃밖에 안 했는데 진짜 맛있어. 음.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부드러워요. 일단은 이제 내일이면은 여기를 떠나서 이제 태국으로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마지막 만찬이에요.
안녕.